네, 9월 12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흐름이 아주 순조롭습니다. 58,000달러를 뚫어내는 힘을 다시 보여주면서 이제 본격적인 반등 국면으로 접어드는 것 아닐까, 그런 기대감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CPI 호재에 발맞춰서 시장이 예쁘게 반등을 해줬고, 그만큼 금리 인하와 관련된 지금 현재 시장 상황 자체가 인플레이션 추세는 둔화세가 맞긴 한데 아직 0.5%포인트를 급격하게 한번 단행하기에는 조금 섣부를 수 있다, 그런 정서가 깔리면서 증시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나름 의미 있는 반등세를 확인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6포인트 빠진 31을 기록하면서 공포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여전히 빡센 상황입니다. 57%대 중반에 자리를 해주면서 확실한 비트코인 중심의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부분입니다. 미국의 8월 CPI 잘 나와줬습니다. 2021년 이후에 가장 낮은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전년 대비 2.5%, 예상치가 2.6%였으니까 예상치보다는 헤드라인 CPI가 낮게 나온 거죠. 근원 CPI가 조금 엇갈리게 나왔는데 전년 대비 3.2%, 전월 대비 0.3% 상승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예상치가 0.2%여가지고 전월 대비로 이 코어 CPI는 살짝 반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 추세적으로는 인플레이션 둔화가 맞긴 한데 아직 조금 더 이게 있네, 이런 정서를 안기게 된 부분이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 우려를 감안해서 급격하게 0.5%포인트 인하를 하기보다는 0.25%포인트 인하를 하고 그렇게 인플레이션 완화에 따른 스무스한 그런 움직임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정서가 시장을 조금 백업한 그런 상황이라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ME FedWatch 금리 선물 시장 상황을 보면 꽤 직접적으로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데 25bp 인하 가능성이 85%, 그리고 50bp 인하 가능성이 15%, 50bp 인하 가능성이 확 쪼그라들었죠. 이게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50% 수준에 육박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 확 쪼그라들어서 시장에서는 이번에는 0.25%포인트 금리 인하가 단행되겠구나. 이게 제일 우리가 바라던 시나리오였는데 그 방향에 맞춰서 지금 현실화 되고 있고, 그 덕에 비트코인이 다시 58,000달러를 뚫어내는 그런 힘을 선보였다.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닉이라는 암호화폐 분석가는 유동성의 측면에서 재미있는 얘기를 합니다. 암호화폐 가격은 단순히 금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 M2 규모에 따라서 결정된다. 알트코인은 2016년과 2017년 금리 인상이 이루어졌던 시기에 글로벌 M2 증가에 따라서 첫 번째 강세장을 경험을 했다. 또 2019년 금리 인하 시기가 시작된 뒤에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 대비 더 큰 상승 추세를 보였다. 지금 금리가 바닥을 치고 상승하기 시작할 때는 고점을 찍었다. 알트코인들이 약세장이 온 것은 M2 규모가 감소하기 시작했을 때였는데 올해 3월까지 실질금리는 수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M2는 보합세. 이제 곧 2019년 중반과 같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될 것이고 M2는 바닥을 찍고 다시 증가세로 돌아설 것이다. 사실 M2가 조금 더 프레임을 확장해서 보면 이미 엄청 반등하기 시작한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고, 그만큼 글로벌하게 유동성이 확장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알트들로의 자금 유입 가능성, 그 기대감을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알트코인뿐만 아니고 전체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 포함해서 관점에서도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긍정적인 상황이 펼쳐질 수 있는 그 가능성이 고조되고 있는 것이고, 미국에서 금리 인하, 그리고 연말이 되면 연말연시 요때쯤에 중국의 유동성 확장, 뭐 이런 것들 생각을 해보면 재미있는 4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대선 상황은 참 재밌습니다. 오늘 오전 폴리마켓 상황을 보면 트럼프와 해리스가 49대 49 동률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ABC 뉴스의 토론 진행 과정을 놓고 뒷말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사실상 이제 3대 1의 토론이었다. 요게 핵심인데 재밌어요. 이 미디어들의 정치 성향 이런 거에 따라서 현실화된 이미지가 왜곡되거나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여전히 그런 시대에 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수용자의 분별력이다. 이 컨텐츠를 수용을 할 때가 됐든 투자에 대한 정보를 수용할 때가 됐든 중요한 건 media literacy다. 얼마나 내가 분별력 있게 이 데이터와 정보를 바라보느냐가 진짜 중요하다. 그런 것들까지도 새삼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미국의 대선 토론 이슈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CNBC가 여러 분석가들과 여러 전문가들의 인터뷰를 모아서 재밌는 기사를 올렸더라고요. 미국 대선 결과에 상관없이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강세를 보일 거라는 의견이 우세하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패밀리 오피스 스완의 디렉터인 스티븐 루브카는 누가 당선되든 2025년이면 비트코인은 6자리를 기록할 것이다. 최소 10만 달러 이상 가격이 될 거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 401 파이낸셜의 설립자 타이론 로스는 이 선거 결과가 비트코인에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 영향의 수위는 미미할 것이다. 비트코인은 발전하는 양질의 자산이다. 누가 되든 그 가치를 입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패밀리 오피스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 되게 재밌죠. 이 텔레그램 월렛인 톤키퍼의 이 전략 책임자인 다니엘 코레이는 이번 대선은 암호화폐를 수면 위로 내세웠다. 해리스 부통령은 아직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내비치지 않고 있는데 해리스 캠프는 업계 이해 관계자들과 지속적으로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 이건 더 나은 가이드라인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크 큐반 그리고 리플의 공동 창업자인 크리스 라슨, 이런 인물들은 지금 해리스 지지를 선언을 했잖아요. 그래서 업계의 직접적인 관계자들, 이해 당사자들이 해리스 캠프와 지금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해리스 캠프에서도 뻘짓을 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 때 펼쳐졌던 진짜 완전 우악스러운 뻘짓이 많았잖아요. 리플 소송 대표적이고 그런 뻘짓 수준의 일은 해리스가 당선되더라도 벌어지진 않을 것 같다. 물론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면 SEC 위원장부터 이제 물갈이가 되고 비트코인이 전략 준비 자산으로서의 위상을 갖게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 새로운 게이트가 열리는 그런 분위기가 되긴 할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되면 연내 10만 달러 가능성 충분히 자리하고 있지 않나, 뭐 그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 해리스가 당선되더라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트럼프 당선 시나리오보다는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이 덜하겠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괜찮다, 뭐 이렇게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투더블록 데이터가 비트코인 고래들이 움직임이 조금 감소된 것으로 나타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시장이 극단적인 공포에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고래들도 약간 위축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래 주소가 딱 보니까 대규모 transaction이 지난달 중순 이후에 눈에 띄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비트코인 10만 달러 이상 transaction이 3, 4월 고점 대비 비교를 했었을 때 33.6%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 이더리움은 72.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IntoTheBlock 데이터를 통해서 재미있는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지는 이거 잘못된 거예요. 예, 수정이 안 됐네요. 그래서 이런 현상을 약세장 신호로만 해석할 수는 없다. 고래 주소들은 강세장과 약세장 모두 똑같이 활발하게 활동한다. 극도의 탐욕이나 공포가 있는 시기에는 움직이지 않고 기다리는 경향이 있다. 투자 심리 지표를 분석한 결과 비트코인이 7만 달러를 돌파하면 시장에는 FOMO가 발생할 수 있고 4만 5천 달러를 이탈하면 대규모 FUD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분위기를 딱 보니까 대규모 FUD보다는 대규모 FOMO를 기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7만 달러 돌파하면 FOMO 나올 거예요. 이게 다시 원화로 따지면 1억 돌파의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또 이제 FOMO 형태의 어떤 모습들이 현실화 될 거고, 그걸 이제 바탕으로 고래들도 움직여주고 FOMO를 통한 개미들의 움직임도 본격화되면, 그렇게 시장이 뜨끈뜨끈해지면 10만 달러를 향한 랠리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Sentiment 데이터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all-time high를 찍기 위한 이상적인 환경은 1BTC 미만 holder 수가 조금 감소를 하면서 1에서 100개 비트코인 가지고 있는 holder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100개 이상 holder들이 공격적인 매집을 하는 이런 상황, 비트코인 shark들도 잘 움직여주고 비트코인 고래들도 엄청 빡세게 움직여주는 이런 상황, 이게 되게 이상적이다. 7만 5천 달러 이상으로 나아가는 이상적인 상황의 전제 조건, 두 개가 지금 맞물려 있다라는 거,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재밌죠? 분석가들 얘기도 좀 짚어봐야겠습니다. 이 마이클 반데포페는 중요 구간에 대한 retest 이후에 비트코인은 지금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53,000달러에서 48,000달러까지도 가능성이 있지만 57,000달러를 돌파할 경우에는 66,000달러에서 61,000달러 사이 강보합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지금은 58,000달러를 일시 돌파한 모습까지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6만 달러 위로 다시 잘 올라서게 된다라면 1차 박스권 6만 달러에서 6만 5천 달러, 그리고 나서 2차 박스권 6만 5천 달러에서 6만 9천 달러, 6만 9천 달러 박스권 상단 저항을 깨 부수게 되면 그때부터는 7만 달러 위에서 새로운 전고 돌파, 기대감, 가능성 이런 것들에 방점이 찍힐 가능성이 아주 많이 무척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일단 6만 달러 위로 박스권 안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왔다 갔다 조금 오르고 조금 빠지더라도 6만 달러 위에서 놀아주는 게 단기적으로는 가장 중요하고, 어쩌면 연준의 FOMC 금리 결정 이후에 이 정도 모멘텀이 예쁘게 시장에 주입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그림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렉트 캐피탈 주간 차트를 통해서 비트코인 지금 58,100달러 여기가 지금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55,800달러 부근 여기를 지금 지지선으로 확보하는 한 저항 돌파의 기회가 있을 것이다. 지금 딱 여기를 두들기고 있잖아요. 막 때려 부수고 있는 건데 주간 종가를 58,000달러 위에서 예쁘게 뿅 하고 만들어주고 다음 주 주간 시가를 요 위에서 뾰뿅 만들어주면 의미 있는 6만 달러 위로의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다음 주에는 FOMC 금리 결정이 내려진다. T트레이더 앨런, 재밌습니다. 3day 차트인데 비트코인은 작년 3월부터 10월까지 222일 동안 통합을 진행을 했다. 현재 통합이 거의 같은 기간에 지금 도달하고 있는데 통합의 마지막 부분에서 갑작스럽고 격렬하게 비트코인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작년 요때 그래서 9월과 10월을 거치면서 빵 하고 올라갔잖아요. 올해 3월까지. 이번에도 거의 다 왔고 빵 하고 격렬한 움직임이 딱 이제 전고 돌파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격렬한 움직임이 딱 나타날 거야. 네, 재밌는 그림입니다. 아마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이 정도 상황, 뭐 10만 달러 이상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해리스가 당선된다라면 여기 어딘가 그래도 전고 돌파 정도는 나오게 되지 않을까. 이 새로운 행정부 출범에 대한 기대감은 늘상 비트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왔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맥스는 지금 비트코인이 대규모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잘 마무리되고 반등을 해주면 8만 달러까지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패턴 자체가 상당히 교과서적이고 이게 지금 3년짜리 패턴이잖아요. 그래서 내년 초까지 의미 있는 연말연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